야, 광화문 한복판에 씨. 무무 코스 드디어 나옵니다. 러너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코스가 하나 있어요. 강아지 모양을 만드는 강아지런이 있어요. 댕댕이런이라고 합니다.
그치, 저 유명하지.
일단 코스가 어렵지가 않아요. 제가 그 너튜브로 봤는데 이제 러너들 쓰는 워치를 쓰다 보면 이게 지피에스로 다 표시가 됩니다. 뛴 게. 다 뛰고 나면 그 경로가 딱 보이겠죠? 그러고 나면 이제 아, 이게 강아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, 가보자. 지피에스 고. 삼, 이, 일, 고. 오늘부터 무라토너입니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슬로우 조깅이다 생각하고 천천히. 어, 추워. 어, 추워. 어, 추워. 어, 추워.
걷는 분하고 속도가 똑같아. <laughs> 아니, 봐봐. 본인이 봐보라고.
아이, 저분이 발걸음이 빠른 거야.
아니, 봐봐.
저분이 속보의 장인이야.
어.
션이 형이 뭐라 그랬어? 삼 킬로미터까지는 천천히.
천천히. 삼 킬로미터는 천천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걸 이제 지키려고.
응, 응.
웜업.
음, 오케이, 인정.
어, 추워, 씨. 어, 너무 추워. 아, 러너 뭐지? 러너예요, 러너? 네. 얼마 뛰었어요? 칠 킬로미터, 저 이제 팔 킬로미터 뜁니다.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자, 이제 강아지 코골이 한번 가보자. 어, 둘, 셋, 넷.
어, 뒤에 있는 사람들 전화한다, 전화한다. <laughs> 어,
이 미친 사람 있다고 제보한다. 호, 둘, 셋, 넷. 호, 둘, 셋, 넷. 천천히 뛰라 그랬지? 천천히. 천천히.
천천히 뛰어가고 몸을 충분히 웜업을 하고.
할만해, 아직. 아, 오 분 뛰었어. 이거 아니고 좀 더 가서 한 바퀴를 돌면은 강아지 코가 완성된다. 아이, 안녕하세요.
어, 잠깐만.
뭐야? 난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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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어. 어? 뭐야?
어, 봉태규 오빠네.
어, 뭐야?
봉태규 오빠잖아.
봉태규가 저기 왜 나와?
아니, 왜 이 오빠 그 성북동 사잖아, 성북동.
뭐야? 아이, 안녕하세요. 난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.
아니, 뭐야. 거의 시민 대하듯이.
아니, 아니, 나 아는 분인 줄 알고 이러고 지나갔잖아, 지금 형.
어머, 어머, 어머. 어. 아, 나 지금 처음 알았어.
그 몰랐어?
아니, 나는 시민들이 많이 쳐.
아니, 누가
맞아, 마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뭔지 알지?
근데 알아볼 법한데 왜?
못, 못 봤어.
저렇게 개성이 센 형을.
그러니까 본인한테 지금 취해 있는 거야. 안 보여, 지금.
어, 지금 나는 최이지.
어.
와, 이거 너무 미안하네. 오늘 문자 해야겠다.